오랜만이군요, 살비스. 한 10년 만인가요? 그새 조금 더 늙은 것 같아 보이는데. 조디악 마스터가 시간의 영향을 받을 리는 없을 테니 당신은 아직도 당신 능력 밖의 꽃을 바꾸려 하고 있나 보네요. 일주일의 유예 기간을 주겠습니다. 그 이후에는 두 번 다시 아크라스에 발들이지 마십시오. 이것으로 제 뜻이 분명히 전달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. 그럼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지요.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? 그건 죄책감이다. 하지만 오늘부로 나는 죄책감을 버리기로 했다. 명심해라, 지드. 너는 더 이상 장교가 되기 위해 애쓰던 평민이 아니야. 아크라스의 주인으로서 영생을 누릴 자가 바로 너다.